안녕하세요. 더키움 부동산 TV입니다. 오늘은 마곡지구에 위치한 10-1단지의 단지 상가의 미용실 임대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힘들고 지치지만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머리 손질 잘하는 것도 복이고 감사하죠. 지금 저희가 소개하고자 하는 미용실은요, 전용 면적이 약 46제곱미터, 평수로는 약 14평 정도 되겠습니다. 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120만원입니다. 그리고 시설권리금 2천만원 달라고 하는데 약간 조정은 가능합니다. 지금 보이는 것이 이제 미용실 내부고요. 지금 미용실 원장님이 안 계시는 관계로 밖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. 10-1단지 총 8개 동이고요. 550세대 거주 중에 있습니다. 근접 배후 세대는 약 2500세대 매머드급입니다. 마곡역에서 도보 약 하고요. 송정역에서도 도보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예. 화장실은 바로 실내가 아니고 복도 끝에 좀 있어 가지고 화장실 이용하는 것도 아주 편하게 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것이 실내 사진입니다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